자, 캠핑 갑니다. 5월 2박 3일입니다. 와이프가 지금 허리가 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오늘은
어제 허리 주사 맞고 왔어요.
요 둘만 데리고 갑니다. 요 둘은 집에 잔류하고요. 같이 못 가서 정말 아쉽구만.
응. 재밌게 놀고 와. 신나게 아주 그냥. 불태우고 와.
<laughs> 알았어.
애들 잘 챙기고 방치하지 말고.
방치는 무슨 알아서 다 크는 거지 뭐.
너네 알아서 잘 살아남아. 아빠 거기 가면 신나갖고 너네 그냥 안 보여.
<laughs>
어? 너네 물에 떠내려가도 아빠 몰라.
아니 뭐 그지 같은 얘기하고 있어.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안 그러지.
잘 붙잡고 살아 어디든.
가자.
띠용.
민우 한 번씩 안아주고 가. 민우 또 울겠어. 너네 다 나가면.
가자. 가자. 안녕 민우 안녕.
아, 겁나 재밌겠다.
이건 어제 5만원 주고 산 콜핑? 거기서 산 모자입니다. 아주 멋있죠? 아주 그냥 인생 모자를 찾았습니다.
아빠한테 짱 맞대요. 아빠가
일단 머리에 들어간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 요 얼굴 안 타게 하는 또 요게 있고요. 멋지죠? 뭐래도 멋지구만. 좋았어.
우리 아빠는 얼굴이 잘생겼으니까 뭐래도 멋져.
그래, 그런 말은 자주 하란 말이야 방송에서. <laughs> 오늘 갈 캠핑장은 용대리 폭포가 있는 캠핑장입니다. 캠핑장에서 뵙겠습니다. 쇼! 네, 지금 용대리 폭포가 있는 캠핑장에 도착했고요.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들이 예약이 많이 없다고 합니다. 사장님께서 원래는 텐트 자리가 아닌 캠핑차가 들어오는 곳을 저희가 쓰라고 주셨어요. 엄청나게 넓죠. 여기서부터 저기 선 끝에 저기까지입니다. 사이트가 엄청 넓어서 여기다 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텐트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더워. 이 모자를 쓰고 하겠습니다. 멋있나요? 잘생겼지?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We're changing lives, yeah, upgrading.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텐트가 다 뽑혔네. 씨. 와, 핀 어디 갔어? 핀이 다 어디 갔냐 근데? 핀도 다 날라가서 사라져버렸네. 아. 그러니까 여기 지금 바닥이 물러져가지고 빈 거 있으면 빈 걸로만 나가. 아, 진짜요? 바람 무지하게 부입니다. 네, 텐트 치다가 요걸로 바뀐 또 처음이네. 다시 도전! 아우 힘들어 씨. 여기 괜히 풍력 발전소가 있는 게 아닙니다. 오, 진짜 힘드네. 아, 개 힘들다.
잡아줘야 될 것 같아.
네, 너 잡으면 너 같이 날라가.
살짝 치고 한번 해보자. 타프 요것도 올려보자. 더 이상 녹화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처음 하는 세팅이라 카메라는 끄고 세팅에 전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ye. 지금 여기가 지반이 좀 약하고 비가 좀 많이 올 것 같고 바람도 지금 13노트거든요. 그래서 지금 무너짐 방지를 위해서 30cm를 두 개를 박아야 될 것 같아요. 메인 폴대에다가 하나 박혔죠? 드디어 세팅 끝났고요. 자, 이렇게 세팅이 됐습니다. 저희 텐트, 가운데 스크린 타프, 그리고 제 친구 텐트. 요거는 스노우라인 세턴 2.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어. 지금 몸뚱이가 약간 반 누드죠? 왜 그러냐면 애들이 물놀이 하자고 물놀이 하자고 해가지고 지금 물놀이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캠핑장에 요 근래 주말마다 계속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도. 금요일인데도. 원래 금요일이면 보통 요 정도 시즌에는 반 이상 차 있는데 없어요. 민영, 들어갈 준비 됐어?
네.
오, 좋아. 비가 왔어서 그런지 확실히 물량이 좀 많아졌습니다. 자, 한번 시원하게 한번 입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후! 와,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물속 한번 구경하시죠. 자, 갑니다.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후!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이게 기준 잘 하셨습니까? 아, 물이 상당히 찹니다 지금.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자, 여기까지 왔는데 또 그냥 갈 수 없죠? 다이빙 한번 해야죠. 다이빙. 와, 깊다. 좀 떨려. 와, 물속에 까마니까 무서워. 와, 떨린다. 자, 가자! 흘려! 흘려!
안녕해줘.
왜 방수가 돼요?
안녕해줘.
방수가 되는데.
인사 좀 해줘.
방수가 되는데.
안 될걸?
왜?
이건 안 될걸?
어떤 거 돼요?
아, 이제 물놀이 끝났고 너무 힘들어서 알코올의 힘을 좀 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알코올! 요거 아시죠? 저희 나이 또래는 다 아실 거예요. 설날이나 명절 때 많이 먹었죠. 오!
한번 맡아보자.
향기가 <laughs> 향기 맡아봐.
오우, 뭐야?
장난 아니지?
우와, 커피 아니야 이거?
커피야, 커피 맛, 커피, 커피 맛 스카치 캔디 하이볼.
사탕 맛이네. <laughs> 미쳤다.
색깔은 커피색은 아니지만.
아, 그냥 아예 이 알코올이 들어있는 거야?
그치.
제조하는 게 아니라?
너 제조하는 걸로 갖고 왔냐?
나 갖고 왔어 이번에.
야, 씨, 기대되는구만. 갑니다. 오, 씨, 장난 아니야.
짠!
핵좀 맛.
진짜? 한 입만 먹어보자.
와, 장난 아니야.
먹어. 좀 마셔.
이거 그 뭐야, 한참 이슈 됐었던 버터 맥주 있잖아.
아,
그 느낌이야. 이거 곧 품절 예상입니다. 완전 대박 하이볼이야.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맛이 있네. 야, 그림을 딱 그려봐봐. 딱 여기서 다 앉을 수 있잖아. 이게 없으면 못해.
여기에서 테이블 여기다 하나 붙이고 여기다 하나 붙이면은 테이블 3개만 붙여도 우리가 몇 명이야?
다 해. 우리 지금 네 가족이야.
그러니까 몇 명 넣는 거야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7명.
서정수네 셋, 이자영네 넷, 7명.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와우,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좀 비싼 거 같은데?
다 해서 한 15만 원 준 것 같아.
와, 드디어 개미지옥에 빠지셨구만. <laughs> 여러분, 스카치 캔디맛 하이볼은 커피맛만 있을까요? 버터맛도 있습니다. <laughs> 저녁에 먹으려는데 와, 망고야, 이거 더 맛있다.
더 맛있어?
먹어봐.
아이,
미쳤는데?
미쳤어? 뭔데?
와, 이거 드셔보세요.
뭐길래?
이건 무조건 먹어야 됨. GS25에서 산 것 같은데? 와, 야, 먹어봐.
색깔이 일단. 어우.
먹어봐.
와, 뭐야 이거?
미쳤지? 미쳤지?
우와, 맛있다.
맛있지? 오, 나 약간 소름 돋았어. 봐, 닭살 돋는 거.
I'll be back.
진짜 눈이 동그래지는 맛이야. 지금 오버하는 게 아니라 이건 진짜 무조건 드세요.
쟤네들 구경하는 거 봐. <laughs>
야, 좀 더 먹어볼래? 아니, 그냥 호기심에 사봤는데 진짜 맛있네. 커피 맛보다 훨씬 맛있어. 버터향이 너무 좋아. 지금 세팅도 거의 완벽해.
아, 이거 어떤 거야?
이 상태에서 비만 안 오면 완전 완벽해. 그렇지 않냐? 하이볼 두 캔을 그냥 10분 만에 내려 원샷 때려버렸더니 술기운이 쫙 올라오니 기분이 좋네요. 이 맛에 캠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요즘에 한 1년 동안은 육아하느라 와이프랑 캠핑을 제대로 못 왔는데, 비록 지금 <laughs> 와이프는 없지만 힘들게 세팅을 딱 하고 이렇게 맥주 한 잔, 소주 한 잔, 하이볼 한 잔 딱 이렇게 한 잔 하려고 딱 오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 상태에서 비 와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 다들 비 온다고 해, 뭐 이렇게 태풍 분다고 집에 이렇게 있지 마시고 짐 싸세요. 짐 싸서 출발하십시오. 뭐합니까? 예? 저는 조용한 곳에서 힐링하는 그런 것보다 사람들 만나서 힐링하는 스타일이라 비록 와이프는 없지만 힐링을 좀 제대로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저는 이렇게 혼자 복잡하게 세팅하고 힘든 걸 즐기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은 고통이라고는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시간만 되면 이게 세팅하는 게 너무 즐겁습니다. 그래서 돈만 많으면 사실 텐트도 많이 사갖고 리뷰를 많이 해드리고 싶지만 애 셋 키우느라 지금 여력이 없어요. 사실 애 둘 키워도 여력이 없죠. 숟가락 민영이 것도 꺼냈지? 얼른 먹어. 어? 밥 혼자 밥. 친구가 사왔어요. 내 돈 주고 먹기 힘든 소고기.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스테이크를 사왔어요. 야, 근데 이거 진짜 크다. 기름 좀 맞고. 어우, 기름 너무 많이 튀는데? 와우. 보세요, 보세요. 이야. 미쳤는데. 일단 비주얼로는 합격이군요. 저 사실 스테이크 굽는 법 잘 모릅니다. 그냥 어디서 주워 들은 거 그냥 감으로 해보는 거예요. 덮어서 속까지 익혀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유다 먹어볼래? 먹어보면 알지. 참기름.
자, 이제 고기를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또 없다. 조심해.
치워주시고.
예.
짜잔, 맛이 있을까요?
찜이 됐다.
제대로 익었는지가 관건이지. 어?
괜찮은데? 이게 얼어가지고 소리가 잘 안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럼 토치로 한번 조져야겠구만.
좋다.
이게 속까지 완전히 익진 않았네. 얇은 건 익었는데 두꺼운 게 해동이 덜 돼갖고.
불 너무 센 거 아니야?
나도 한 잔, 나 여기다 따라주세요.
거기다 먹을래?
유튜버는 원래 안에 보이는 잔에 먹어야 돼.
아, 그래? 얼음을 이렇게 얼막이네, 얼막.
얼막이 맛있더라. 그게 뭐야? 인제 막걸리?
인제 왔으니까 한번 먹어보려고.
인제 왔으니까 인제 먹는 거지.
짠.
짠.
유튜버는 보이는 잔에 먹는 거래.
어때?
어우, 되게 부드러워. 오, 되게 부드럽다 이거. 그치?
네, 먹어.
맛있어.
되게 부드러워.
야, 내가 걷지만 좀 잘 구운 듯? 마지막에 토치로 하니까 완벽히 딱 맞았어.
불맛 나, 불맛. 비빔면 뭐야?
왜?
채소를 몇 개 넣었을 뿐인데 맛이 너무 맛있는데?
아, 내가 간을 좀 했어.
아, 간한 거야?
식초랑 설탕 좀 넣고 간장에.
시중에서 먹는 비빔면이랑 좀 다른데?
아유, 좋다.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다행이다.
아, 근데 뜻하지 않게 소고기를 먹네 내가. 나는 꼭 이렇게 비빔면이랑 뭘 같이 먹는 걸 좋아해.
맛있더라고, 고기랑 먹으면.
뭐 이 비빔면이 아니더라도.
아, 이게 얼음이 녹기 전에 먹으니까 그렇게 그건 안 되겠다.
너도 얼음 언제 넣었어?
네 거야.
아, 그래?
네가 줬잖아 방금.
아, 너도 얼음 넣어서 먹어.
얼음?
응.
아니야.
그래? 여기 얼음 많아.
얼음 먹으면 괜히 그거 되는 거 아니야?
먹을 그게 돼.
싱거워지는 거 아니야?
아니, 녹기 전에 먹으면 되지.
그때 네 거 본 거랑 비슷하게 생겨 샀거든?
오, 예쁘네.
비슷하지? 이게 더 작네.
좀 많이, 많이 다른데?
엄청 작은데?
작다 이게.
개미 지옥에 빠진 친구입니다.
뭔가 그때 딱 그 게스트가 왔을 때 뭔가 이제 내가 다 해야 되잖아, 그 분위기를. 그리고 뭔가 음식 같은 거나 다 내가 준비해야 되잖아. 근데 되게 뭔가 되게 맛있다고 하고 되게 만족한 그거에 약간 괜한 성취감. 별거 아닌데
취업하고 나면은 성취감이라고 있냐? 그냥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하는 거고.
괜히 그냥 뭐 회사에서 시키는 거나 하고 있고 뭐 이런데 성취감이 있더라고.
야, 인제 막걸리 인제 다 먹네. 아, 씨. 막걸리 이거 350ml인가?
그치, 보통.
하나에? 그거 하나 먹으면 안 달달한데, 근데 이거는 도수가 얼음이랑 같이 먹어서 그런가, 도수가 나서 그런가 안 취하네.
아니야, 나 지금 얼굴 빨개졌어.
1, 2, 3.
아, 근데 여기 진짜 시원하다.
쉬요.
여기 아직 에어컨이 필요가 없다. 너무 시원하다. 해가 많이 져가지고 뜨거운 게 한 개도 없어졌고, 지금 이 상태로라면 비가 안 올 수도 있겠다 라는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이렇게 더운 여름에는 물 흘러가는 소리만 들어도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자, 하이볼 리뷰 갑니다. 하이볼 리뷰. <laughs> 내일 친구들 많이 오니까 민망하니까 덜 있을 때 이런 거 해야 됩니다. 자, 요거는 카바란 칵테일 하이볼 요겁니다.
이거보다 1분 마시고.
오늘 산 것 중에서 제일 비싼 거야.
이게? 얼만데?
4,000 얼마야.
오.
이게 제일 기대가 돼 사실 스카치 그거보다.
양이 별로 안 된다 근데.
색깔은 어느 하이볼이든 색깔은 다 비슷해. 넘치기 직전까지 딱 싸는 게 맛있겠죠? 자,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향기는 좋다.
아, 이건 그냥 이거 위스키야, 위스키 아니야. 위스키야, 위스키.
오!
약간 그 언더락에 먹는 느낌? 뭐야? 그치?
제일 고급진 맛이야.
그치? 그럴 것 같아.
비싼 그게 있네.
그럴 것 같아.
근데 사실 희소성으로만 따지면 그 버터가 제일 맛있다. 이거 드셔보세요. 이건 무조건 먹어야 되는. GS25에서 산 것 같은데? 맛으로만 따지면 버터 1번. 요거는 럭셔리한 느낌으로 따지면 요게 최고야.
그치, 그치. 약간 이거는 바에서 먹는.
너도 한번 먹어봐.
약간 물탄 양주 느낌?
그치?
독하지가 않아서 좋네.
요거는 벌컥벌컥 먹으면 안 되는 그런 맛이야.
음미하면서 약간.
요거 한 잔으로 한 3시간 먹어야 되는 그런 느낌이야. 근데
약간 이게 얘기해.
이게 아니야.
뭐 이거 찍어서 그런 거야?
원래 이게 습관이 됐어.
<laughs>
편집할 때 오디오 없이 너무 힘든 거야.
아,
재밌는 부분도 그만큼 표현하기 힘들어. 그래서 이제 누가 얘기할 때 딱 입 닥치는 습관이 됐어.
경청하는 습관이 됐구나.
<laughs> 경청이 되더라고, 자연스럽게.
<laughs> 겹치면 안 되니까. <laughs> 아, 켈리 이거 난 이 맥주를 몰랐거든.
뭐 얘기하려고 그랬어?
근데 너가 지난번 캠핑 갔을 때 이거를 나한테 줬단 말이야.
응.
이거를 너무 맛있는 거야 이게.
그 맛이지.
이게 약간 특유의 맛이 있어. 약간 끝맛이 있어.
그게 진하면서 탄산도 세면서 그렇다고 가볍지도 않아.
낙곱새입니다.
낙곱새. 근데 약간 국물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야, 150 딱 종이컵 하나 딱 넣었어. 레시피대로 넣었습니다. 일단은 건더기를 먼저 서희를 덜어주자.
근데 너 약간 유튜버에 적절하다.
어?
그 행동을 설명하는 멘트들이 많이 들어가면 좋거든.
아, 그래? <laughs> 새우가 1도 없는데?
원래 이런 완제품에는 내용물이 좀 부족해.
어이가 없네. 새우가 1도 없어. 아, 자, 먹어봅시다. 이런 맛있구나.
완전 소주 안주인데?
괜찮은데? 이 정도 바람이 경험이 있나?
한 두 번.
두 번? 어땠어? 밤에 잠을 못 잤지?
근데 그때 이 텐트가 아니었어. 그냥 자면 둘 중 하나야.
날라가요.
존망이거나 아무 일 없거나.
괜찮거나? 바람 많이 부는 것 같아 지금 여기도.
이런 텐트도 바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
원형이니까.
그럼 텐트가 다 뒤집혀. 근데 우리가 여기다 팩을 박아서 이렇게 부는 건 괜찮은 거야.
만약에 우리가 가로로 했으면 날라갔어?
어제 새벽에 깼잖아, 그치?
국면 여기가 지금 여기거든? 만약에 바람이 이렇게 불면 어떻게 돼? 다이라 바꿔 자자.
안 박아도 돼.
그래?
바람이 일로 불진 않아. 산맥 일으키기 때문에 불진 않아. 저기 뭐야, 풍력발전소 봤어 못 봤어?
여기 있지, 여기.
저기 요렇게 보고 있잖아. 바람이 절대 이렇게 불진 않아.
풍력발전소가
저쪽 보고 있잖아.
이쪽 보고 있지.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이렇게 서 있는 거 아니야?
바람 방향 쪽은
그럼 안 돌아가나?
아니지, 앞으로 와야지, 바람이.
아, 그렇지. 안 박아도 된다고?
걱정하지 마.
왜 바람이 지금 9노트야. 9면은 큰 집 바람이야. 밤새도록 망치질 하십니다. 10대 10이잖아? 폴대가 휘어요. 13이면은 스킨 찢어 시원해요. 큰 바람. <laughs> 텐트와같이 공중부양이에요.
야, 이미 그럼 이미 공중부양 했어야지.
와우. 아, 우리 9니까 지금 여기 사이에 있는 거야 지금. 큰 집 바람.
근데 오늘 밤에
근데 이제 예상이 너 안 하면 안 하지 나도.
나는 사실 별로 그런 개념이 없어.
그래? 너 안 하면 나도 안 해.
문제 생기면 그냥 그때 일어나서 하는 스타일이라 자연을 이기려고 하지 않아.
<laughs> 아, 그래? 이거 안 맞네. 3이네 3 이거는.
그래, 맥주나 먹어 인마.
네이버는.
자, 테라입니다.
윈디는 되게 9인데.
테라 거품 요렇게 따면 거품이 일죠.
그래?
요렇게 하고 요렇게 이제 들이붓는 거죠.
뭐 하는 거야?
자, 식수.
너가 겨울에 갑자기 우리 그때 돌 때 기억나?
응.
포천에서?
응.
갑자기 가위바위보를 쳐야겠대. 갑자기 먹다가 일어나더니 막 치고 있는 거야.
그냥 그런 불길한 감이 들어.
아, 오늘 아니야?
그러면 그때 해. 근데 지금은 크닥 약간 위협감이 들 때가 있어.
오늘 아니야?
야, 씨, 이거는 요 상태로 자다가는 약간 위험한데?
아, 느낌이?
그러면 그 다음에 새벽에 약간 낌새 이상 바로바로 일어나.
난 못 일어나.
아, 그래?
<laughs> 날 깨워, 그니까. <laughs> 네이버는 2라고 바람이? 거짓말.
11시 42분입니다. 바람이 조금 많이 불고 있어요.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지금 거실에 여기저기 여기 좀 휘날리고 있는데 간밤에 텐트가 무너질까봐 좀 걱정이 돼서 핀을 3개까지 박은 데도 있습니다. 일단 마지막으로 핀을 한 번씩 더 때려박고 자긴 합니다.
빠졌다 얘.
아니야, 그거 2개 박은 거야. 이건 더 들어가지도 않아. 존나 단단히 박은 거야.
그래?
그래?
한번 확인해보자.
그래.
이런 것도 남자들이 해야지 또 이런 거. 사나이들의 일이지, 이거. 사나이들의 일.
사나이의 일이지. 됐어. 존나 튼튼해. 여기도 3개고.
3개 먹었더라고.
됐다. 이 정도면은 무너질 일은 없을 것 같아. 자, good night입니다.
Good night.
다음에 한번 남자들끼리 남자의 캠핑을 한번 가겠습니다.
<laughs> 또 만나요.
<laughs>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